샬롬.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침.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교회 공동체 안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향도, 기질도, 삶의 환경도, 습관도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이루어져 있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가 바르게 세워지기 위해 성도와 성도 사이에, 성도와 목회자 사이에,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 오늘 본문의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에게 어떤 식의 말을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말 때문에 상처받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행동이나 다른 것들로도 상처받을 때가 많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나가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손한 자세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공손한 자세로 이야기해야지 공격적이거나 폭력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된다. 무엇인가를 요청을 할 때에도 부드러운 형태로 요청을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말 때문에 참 많은 상처도 받지만 반대로 말 한마디로 위로를 얻고 또 그 공동체에 소속되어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와 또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공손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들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는 참 많은 다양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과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과부뿐만 아니라 참 다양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니 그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또한 그들도 기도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주고 인도해 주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연약한 자들이 어떻게 보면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소망을 발견할 수 없는 그 연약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돕고 우리는 그들에게 그렇게 힘이 되어 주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오늘 삶은 어떠십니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말과 여러분들의 행동은 사람들을 살리고 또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과 행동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직분과 지위와 사회적인 위치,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인간 대 인간, 사람 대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은 정말 공손하며 누군가를 폭력적으로 몰아세우지 않고 부드럽게 그 분위기를 이어가며 그 가운데서 좋은 영향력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아침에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의 태도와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함으로 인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공격적인 말과 폭력적인 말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부드럽고 상냥하며 공손하여 사람들에게 사랑과 또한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말의 습관을 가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안에 있는 참 많은 연약한 자들을 모른 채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